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이 휴일로 인해서 안 열리다 보니까 이 유럽 시장을 봐야 됐는데 어, 여기선 그나마 긍정적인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독일이나 프랑스 유로스톡스를 봤을 때 대체로 한 영 점 육에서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러한 모습들은 영란은행과 스위스 중앙은행이 금리를 인상했음에도 불구하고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일제히 상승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지금 이에 미국 선물지수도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한국 증시에 나름 우호적인 증시 환경이 형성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갖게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국제유가는 이번에는 브렌트유를 보겠습니다. 브렌트유 백십사 점 일삼 달러로 플러스 영 점 팔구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요. 달러는 강세, 금은 약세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들 보면서 어떤 것들 더 보면 좋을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 주택시장 대출 부담에 곧 급격하게 둔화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미 벌써부터 둔화되기 시작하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더더욱 둔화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한국 역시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금리 인상이 생각했던 것보다 속도가 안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한국 역시도 금리 인상이 더더욱 속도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아마 한국은 영끌족이라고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하우스푸어 얘기까지 나오면서 사회적인 문제가 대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금리 인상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요거 감안하시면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물가가 워낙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든 이 물가를 낮추기 위한 정부의 정책들이 하나씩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데, 자, 바이든 지금 유류세 면제를 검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번 주말까지 결정하는 것을 기대하겠다라고 하는데, 일단 요게 미국의 물가에 어느 정도까지 영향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부정보다는 긍정 쪽이 확실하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 하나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러시아가 본격적으로 가스를 이 무기로 만들어서 지금 사용하기 시작을 하며 이 유럽 쪽을 압박하다 보니까 지금 뭐 독일이나 오스트리아, 네덜란드 같은 국가들에서 석탄 발전 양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잘 하셔야 되는 게, 특히나 독일 같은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자국의 물가가 올라가더라도 우선은 친환경을 외치면서 친환경 발전에 이제 유럽의 리더로 막 떠오르는 국가였거든요. 한데 이런 국가에서도 지금 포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뭐다? 이 이외에도 뭐 원전이나 다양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대체제가 떠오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모습이 계속 보여진다라는 건 그만큼 유럽 내에서의 물가 상승률이 어마어마하게 증가할 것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런 모든 부분들을 감안을 하시면서 지금 생각했던 것보다 유럽이 안 좋을 수 있구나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독일이나 이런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잘 사는 국가잖아요. 엄청 잘 사는 국가나. 근데 못 사는 이유 국가들, 조금 경제 성장률이 낮았던 이유 국가들이 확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면 이건 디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예전에 이천팔 년, 구 년, 십 년, 십일 년, 십이 년 이때 유럽 경제위기 왔던 것처럼 비슷하게 한번 더 올 수도 있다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오월달 피피아이 전년비 삼십삼 점 육 퍼센트 독일에서 이렇게 나왔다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이 피피아이가 뭐냐면 생산자 물가지수입니다. 그러니까 생산자가 생산을 하는 데 드는 이 물가의 지수, 요걸 보는 건데 삼십삼 점 육 퍼센트가 올랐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걸 보셔야 되는 건 뭐냐 하면 이게 씨피아이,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지수의 선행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다음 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독일에서만 대략 삼십삼 퍼센트 이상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와, 이거 진짜 그냥 살벌한데 이게 과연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이, 아마 영향을 주긴 할 겁니다. 그래서 다음 달에 씨피아이 독일 쪽에서 나오기 시작을 했을 때, 아, 어허, 전 세계에 타격을 줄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인민은행의 금리 동결에 영-, 역내 외에서 달러화의 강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중국 쪽에서 이번에 금리를 인하하는 것이 아니라 동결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 이걸 이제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일월달 그리고 오월달 우리나라 물가 상승률이 사 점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하반기 상승폭이 더욱더 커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예상치를 보면은 오 퍼센트 이상, 오 퍼센트 이하? 어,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할 것 예상하고 있죠. 근데 항상 최근에 보면은 기대했던 것보다 계속 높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어, 변동이 언제든지 이뤄질 수 있다라는 걸 감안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고, 그리고 만약에 보신다면 음식료랑 그리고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랑 합친 씨피아이, 이걸 조금 나눠서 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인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음식료랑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 다 생산하는 게 아니라 수입해오는 거잖아요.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그건 어떻게 잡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나눠서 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인다. 자, 그 다음에 코스피 배당 매력 강해져 반도체, 은행주 등에 주, 주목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데, 어, 지금 많은 기업들이 이제 고유한 그 가치들보다 빠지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만 원짜리 회사인데 유동성의 문제 때문에 뭐 팔천 원, 구천 원까지 빠지는 모습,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저평가주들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것인데, 자, 이거 반도체 은행 말고도 상당히 많은 종목들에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이런 거 주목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금리, 임금, 환율, 물가 다 올라간다. 알짜 팔고 엠앤에이를 접는 기업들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는 긴축의 시간이 왔다라는 것인데, 자, 요것도 역시나 여러분들 엠앤에이 매물 중에서도 지금 당장 매도세가 강한 것이 아니라면 어, 약간 멀리 떨어져서 보는 게 어떠할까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특히나 기억하셔야 되는 게 이런 시장이면은 제값 못 받습니다. 그러면 뭐 사모펀드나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제값 받기 위한 환경을 조성을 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기한 연기가 가장 쉽기 때문에 어, 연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요거까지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맞춰봤는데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방금 말씀을 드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제 채널 이 영상 소개란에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먼저 안내도 도와드리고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도 꾸준하게 올려드린다라는 거, 이런 거 공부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들어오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최근 시장의 악영향 때문에 굉장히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불안감을 키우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렇게까지 나쁘진 또 않습니다. 어떤 것들 때문에 그렇게 볼 수 있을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건 뭐냐 하면 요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현재 이 독일의 오월달 피피아이, 아까도 말씀드렸죠. 생산자 물가지수가 삼십삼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다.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 보통 피피아이랑 씨피아이랑 놓고 봤을 때 피피아이가 선행지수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씨피아이 역시도 잘못하면 이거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상승하는 그 폭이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 이거는 여러분 만 원이 만 삼천 원이 되는 겁니다. 쉽게 여러분들이 국민이라고 하면은 그냥 만 원 주고 먹었던 밥을 내일부터는 만 삼천 원 주고 먹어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사람 심리라는 게, 와, 이 정도까지 몰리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정치인을 무조건적으로 비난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물가가 개박살이 났는데 그 누가 이해하고 그럴 수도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겠습니까?
자, 그렇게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황에서 아무리 친환경, 친환경을 외치더라도 그 정도가 있지 그걸 넘었기에 친환경을 지금 당장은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가스 공급 축소까지도 보여주면서 지금 독일 같은 경우에도 석탄 발전으로 다시금 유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물론 탈원전 추진 일정에는 변경이 없다라고 하지만 이 삼십 퍼센트대 물가 상승이 꾸준하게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총리가 바뀌는 게 빨릴까요? 아니면은 탈원전 정책을 계속 추진하는 게 빠를까요? 그만큼 저 물가 상승률은 정도를 넘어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여기에는 러시아의 영향도 크고 어떻게 보면은 에너지 부분에 러시아의 의존도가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독일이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한동안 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랑 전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 이 가격 안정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러시아에 대한 비난을 줄여나갈 수 있는 것도 기억을 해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현재 이제 당연히 이러한 상황이 연결되고 연결되고 연결이 된다면 유럽 내에 독일이 아니더라도 다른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원전의 건설량이 증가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원전에 조금 친화적인 환경이 마련이 되어 가지고 상승을 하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수급을 한번 살펴보자면 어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솔직하게 안 팔았던 그 종목이 없었습니다. 외국인이. 그렇기 때문에 어제 그냥 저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이전에 꾸준하게 외국인 매수세 이어졌던 거, 요것과 기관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부분을 집중해서 현재는 저점 매수 구간이라는 것만 생각을 하시면서 우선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수급은 그 빨간불, 외국인 기관 둘에서 연결이 되는지 그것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뭐 이십일선을 뚫고 육십일선까지 한 번에 뚫어줬기 때문에 큰 걱정이 좀 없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는 이십일선 돌파한다라고 하더라도 육십일선을 한 번에 돌파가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이십일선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눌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육십일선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육십일선을 돌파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패턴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만약 육십일선까지 돌파하면은 육십일선 이러한 쌍바닥이 그려지니까요. 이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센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파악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딱 돌파해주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게 된다면 역헤드앤숄더에다가 쌍바닥도 연결되고 위쪽에서 떨어지는 요 추세 라인 있잖아요. 요걸 돌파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다음 상승의 폭은 조금 더 클 수 있다는 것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총정리를 해보자면 외국인 기관 어제는 좀 팔았지만 이거는 그냥 시장 전체적인 영향이었다. 그러니까 다시금 매수 이어지는 모습 보여주게 된다면 큰 걱정할 필요 없고 오히려 반등을 기대하면 되는데, 자, 역헤드앤숄더 그림에다가 여기 위쪽에 떨어지는 요 라인까지 뚫어주게 된다면 우리는 오, 더욱더 높은 그림까지 생각해 볼 수 있다. 근데 이게 이십일선을 뚫고 바로 갈지 육십일선이 조금 더 내려와야지, 다시 육십일선이 조금 더 내려와야지 결정이 될지에 대한 부분은 좀 봐야 된다. 그러니까 시간이 좀 필요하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두산에너빌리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정리해드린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요것 말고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 하나씩 준비해서 멤버십에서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멤버십도 관심 있게 하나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